모든 분야에서 핵심 기술들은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때문에 핵심 기술을 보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기업 등에서 기술을 유출하는 행위는 법률을 위반하는 혐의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탐내는 경우 또한 많고 정당하게 돈을 지불하고 기술을 전수받기도 합니다. 다만 핵심 기술을 보유한 쪽에서 기술을 판매하지 않겠다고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든 기술을 전수받기 위해 그 대가의 비용이 엄청나게 커지기도 하고, 결국 기술을 전수받지 못하면 해당 기술로 탄생한 무언가를 계속해서 구매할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중국이 한국에서 개발된 세계 최초 기술 때문에 애걸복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려 10배가 넘는 가격을 제시하는 등 아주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10배가 넘는 돈을 줄 테니 제발 우리에게 팔아달라고 말하는 것은 다름 아닌 광어입니다. 일반 광어가 아닌 황금 광어인데요. 황금 광어는 수천만 분의 1의 확률로 발견되는 매우 희귀한 종자입니다. 희귀한 종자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서도 양식이 되지 않았는데요. 여기에 도전장을 내민 해연 서정표 대표는 끊임없는 연구 끝에 전 세계 유일하게 황금 시드를 가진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다. 유난히 금빛을 좋아하는 중국인들에게 황금 광어의 인기는 대단했고, 희귀종인 만큼 일반 광어보다 10배 이상 비싸게 사겠다는 중국 수입상들의 연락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연구에 긴 시간이 소요된 만큼 그 과정 또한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서정표 대표는 10년이 넘도록 성과를 내지 못해 사람들에게 사기꾼이라는 오명을 쓰기도 했죠. 때문에 중국이 이토록 탐을 내는 기술을 개발한 결과가 더욱 값지게 느껴집니다. 제주도는 국내 양식 광어의 60%를 생산하는 본산지입니다. 수온과 환경이 적절해 1980년대 중반 광어 양식을 시작했죠. 그리고 1980년대 후반에는 양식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바나나 수입 자유화 때문에 제주의 바나나 농가들이 대거 광어 양식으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서정표 대표가 양식과 수산종자 분야에 발을 들여놓은 것도 제주도 광어 양식의 태동기인 1980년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물고기를 좋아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큰형이 하던 양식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 있는 횟감인 광어에 관련된 고민이었죠. 1980년대만 하더라도 광어를 양식하려면 일본에서 수정란을 받아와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비싼 가격 탓에 양식장을 운영하는 데 큰 부담을 느낀 것이죠. 가격이 너무 비쌌다고 하더라도 기술을 직접 개발해야겠다는 다짐을 하는 건 쉽지 않은 결정인데요. 그는 계속해서 일본의 비싼 수정란을 받아 광어를 양식하며 생긴 부담을 해결하기 위해 광어 수정란을 국산화할 방법을 고민했고 아예 광어를 국산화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요즘 우리가 외치는 소재 부품 장비 독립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수정란 독립의 길을 모색한 것입니다. 그는 자연에서 하는 방식처럼 먹이나 수온 등의 환경을 유도해봤지만 거듭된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지식이 부족함을 느껴 늦가기로 제주대 증식학과에 입학해 더욱 연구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리고 대학 공부와 동시에 두 번째 광어 국산화에 도전하게 됩니다. 결국 5년을 노력한 끝에 광어 수정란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1980년대 중반에 시작한 연구가 1990년대 초반에 이르러 결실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해연에서는 전국 광어 양식용 수정란의 80% 이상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장악하고 있던 국내 시장을 탈환한 것이죠. 그는 광어 수정란과 더불어 최고급 횟감이라는 다금바리 양식에도 도전했고 15년이 걸려 2000년대 초반에 다금바리 치어를 길러내는 데 성공하는 등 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 대표는 황금 넙치, 즉 황금 광어가 잡혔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황금 광어는 수천만 분의 1의 확률로 나올까 말까한 희귀한 어종이었기 때문에 서 대표는 이번에는 황금 광어 양식화에 도전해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는 광어 양식장과 유통상을 돌며 황금 광어가 보이면 꼭 연락을 해달라는 부탁을 전하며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황금 광어 여러 마리를 구해낸 서 대표는 양식에 도전했고 지난 2005년부터 4년 동안 광어 1억 마리를 길렀는데요. 4년 동안 얻을 수 있던 황금 광어는 고작 8마리에 불과했습니다. 시간과 정성이 무색할 만큼의 허탈한 결과였죠. 그러던 중 정부의 연락을 받게 됩니다. 마침 정부에서 골든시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서 대표를 도울 수 있던 건데요. 골든시드 프로젝트는 고부가가치 종자를 키우는 프로젝트를 말합니다. 이후에도 노력은 계속되었지만 황금 광어를 양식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멘델의 유전 법칙에 따르면 열성 유전이어도 새끼 중에 25%는 황금색이 나와야 했는데 그렇지 않았고 단순히 몸 색깔 유전만이 아니라 뭔가 다른 요인들이 복잡하게 얽혔다고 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11년이 지난 2016년 7월 드디어 황금 광어를 얻는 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1년 3개월 전에 태어난 광어 중에서 무려 20%가 황금색이었던 것이죠. 황금 광어는 새끼 때는 일반 광어와 같은 색이었지만 자라면서 황금색으로 변했고 이 황금 광어를 이용해 다시 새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대를 거치면서 황금 광어의 비율은 점점 더 커지게 되었는데요. 현재는 3분의 2가 황금 광어로 나오는 수준에 이른 상태입니다. 한 세대가 더 넘어가면 비율이 80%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점점 순수한 황금 광어 혈통이 되어가는 것이죠. 지난 2017년에는 미국에서 개최된 국제수산박람회에 대망의 황금광어 4마리를 전시하게 되었고 전세계 사람들이 황금광어의 시선이 몰리는 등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연예인이라도 온 것처럼 수조 앞에서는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이때부터 사겠다는 주문이 꽤 생겼지만 당시에는 대량 양식을 하는 단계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후 준비를 끝냈고 그해 처음으로 캐나다 등지에 수십 킬로의 황금 광어를 수출하며 해외 수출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첫해에 7.6만 달러, 2018년에는 34만 달러, 2020년에는 110만 달러를 넘어서는 수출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11년에 걸친 황금 광어 양식 성공으로 서 대표는 지난해 해양수산과학기술상 대상까지 수여받게 됩니다. 현재 황금 광어를 양식하는 곳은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합니다. 세계 최초 개발한 유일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중국에서는 중국인들이 금빛을 좋아해 황금 광어가 일반 광어에 비해 10배 이상 비싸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1kg당 15,000원 정도의 중국 판매 가격을 고려한다면 황금 광어는 같은 무게 가격이 15만원입니다. 중국에는 황금 광어가 없어 팔지 못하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때문에 서 대표는 몇 배의 돈을 줄 테니 제발 황금 광어를 팔아달라는 중국 수입상들의 연락을 수시로 받고 있다고 합니다. 황금 광어는 독특한 색깔뿐만 아니라 맛 또한 일반 광어에 비해 육질이 찰지고 식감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끝없는 도전 정신은 신규 해외 수출 시장을 개척했고 글로벌 종자 시장을 선점한 성과를 얻게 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황금광어가 수출 효자 아이템으로 떠올랐고 세계 수산물 시장에서 프리미엄급 고부가가치 수출 전략형 품종으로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미 한중 자유무역협정 FTA 영향으로 2021년까지 해외 시장을 대상으로 300만 달러 이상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미 보유한 기술로도 배가 부를 수 있는 상황이지만 서 대표는 광어 수정란과 다금바리 그리고 황금 광어에 이어 다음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문어 양식인데요. 문어 양식에 성공한 사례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먹을 정도로 시장성이 넓은데 양식 성공 사례가 없는 데다가 희한하게 문어는 살아있는 것과 냉동 사이에 별로 값 차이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급이 넘쳐 값이 떨어진다 싶으면 냉동 저장에 가격 조절을 할 수 있다는 말이었죠. 그는 이미 2019년 지난해 문어 양식 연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은 황금광어 양식을 늘리는데 전념하느라 못했는데 올해부터는 다시 문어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곳곳에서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도 세계 최초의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현실을 바꾸는 혁신에 도전할 줄 아는 한국인들의 도전 정신은 한국이 가진 무엇보다 값지고 강한 경쟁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